지나가 그냥. 아, 발견됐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로블록스 컨텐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데쓰런! 와, 데쓰런 게임은 갈수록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업데이트도 자주 되고 있고요. 와, 여기 나 보인다. 움직일 수 있네. 와와와와. <laughs> 자, 데스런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달리기에서 1등을 하고요. 칼이 주어지게 되는데 그 칼로 한 명 한 명 죽이면 되는 겁니다. 일단 보시면 알아요. 아주 간단한 룰이라고요. 오케이. 자, 조금 있다 보면은 아마 시작을 할 겁니다. 이게 한 판 한 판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거다 보니까 바로바로 시작할 수는 없어요. 마을을 좀 둘러볼까? 여기는 대장간인 것 같은데. 어 뜨거! 어 뜨거! <laughs> 사실 뜨겁진 않아요. 근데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놨다, 리얼하게. 이거 눌리면 바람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내가 이런 뻘짓을 지금 왜 하고 있는 걸까? 여기는 뭐야? 아, 무기 파는 곳이네. 야, 이 사람 봐. 무기 엄청 멋있다. 등에 칼 보이시나요? 저는 되게 초라한 나무 칼인데 이 사람은 정말 멋있는, 이건 반월도야 뭐야. 나중에 1등을 하게 되면 저기 등에 찬 칼을 꺼내서 잡으러 가는 겁니다. 뭐 저는 아직까지 1등을 할 자신도 없기 때문에 일단은 나무 칼을 가지고 있도록 할게요. 조만간 시작할 겁니다. 다들 긴장 단단히 하세요. 제가 다 두드려 팰 거니까. <laughs> 어? 후쿠선장이다. 안녕하세요. 아니, 약을 드셨어? 이거 해적 약을 빠셨어요? 피자 껍데기에다가 머리를 쳐박고 지금 뇌가 지금 <laughs> 뭐야 도대체. 그렇습니다. 이 게임을 만드신 분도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뭐야? 아, 각종 효과들 몸에서 불나고 뭐 그런 것들이네. 안사. 자, 딴 거는 뭐 없나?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몸에서 효과 주는 아이템 파는 곳이랑 칼 파는 곳이랑 그리고 중앙 메인 광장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제 마을을 둘러봤고요. 본격적인 레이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입니다. 이 게임은 1등도 중요하지만 함정도 잘 피해야 되기 때문에 눈치 싸움이 또 중요합니다. 저 사람들 잘 따라가면 될 거예요. 일단 가보자. 점프! 헛! 자, 점프는 어느 정도 자신 있습니다. 함정만 안 나오면 돼요. 이거 뭐야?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얘 집어 던지려고 그래. 사람이 지나가면 저걸 굴러 떨어뜨리려고? 아니구나. 그냥 지나갈게요. 점프! 자, 앞에 가는 사람이 왠지 고수 같은데? 따라와. 내가 널 앞질렀다고. 내 인터넷 선이 더 빠른가 봐. <laughs> 자, 다이아몬드도 먹었어. 오케이야. 현재 제가 1등입니다. 어쩌다가 내가 1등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1등은 1등이라고요. 훗! 훗! 좋았어. 여기 설마 함정이 있진 않겠지? 이게 함정이 있는 맵도 있고 없는 맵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직도 제가 많이 해본 건 아니라서. 바람 분다. 조심 조심. 자, 여기 뭔가 횡안이 불길한데? 자, 일단 동전 먹고 옆으로. 아, 역시나! 바로 이런 거였어. 함정이었습니다. <laughs> 그 함정을 조작하는 캐릭터가 따로 있네요. 이 플레이어들 중에 한 명이 사람들이 지나가는 타이밍에 자기 맘대로 함정을 작동시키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막 지나갔으니 이번엔 반드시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네요. 자, 시작입니다. 어떤 맵일까? 오, 이거 무슨 해적선 같은 데네. 내 머리 위에 올라가 있냐? <laughs> 자, 가봅시다. 2, 1, Go! 자, 예, 천천히 천천히. 오, 이거 봐. 시작하자마자 다 죽었어. 저기 봐. 저기 킬러가 있죠, 킬러. 자, 지금 지나가야 된다. 한번 작동시킨 함정은 좀 있어야 작동을 시킬 수가 있어. 다시 하려면. 이거 지나가고. 오케이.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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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도 함정이 있을 거야, 아마. 킬러가. 그냥 지나가는데? 함정 작동을 시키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럴 때 꿀이. 우와, 저기 파도 쳤다, 파도. 빨리 지나가자, 빨리 지나가자. 여기 봐. 위에 킬러 있어, 킬러. 함정 작동! 야, 이럴 줄 알았어. 빨리 지나가자. 이때다. 야, 이 사람 죽었구만. <laughs> 자, 여기도 함정 작동. 벌써 시켜버렸네. 땅이 없어졌어. 나 밀지마. 나 죽는다고. 이때다. 훗! 훗! 보물상자 먹어야 되나? 아, 야, 저 사람이 나 밀었어. 와, 이게 밀치기 나가는구나. 아, 얘 밉상이다. 너 반드시 내가 복수한다. 조심. 오, 작동했다. <laughs> 벌써부터 죽어나가기 시작해요, 사람이. 이게 사람이 밀리면 또 밀리더라고. 조심해야 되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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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자, 두 번째 함정 발동됐네요. 야, 그래도 살아남는 사람이 있네. 자, 지나가자. 이번엔 죽지 않을 것이야. 세 번째 함정 앞에 서 있어요. 언제 작동시키려고. 눈보라다, 눈보라. 자, 이게 그치고 나면 바로 갑시다. 순위권에 들어야 돼요. 헛! 자, 지금 현재 3위, 3위. 좋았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여기도 함정이 있겠죠? 천천히, 천천히. 왠지 무섭다. 지나가기가 무서워요. 지나가라. 함정 발동해라, 빨리. 오케이. 와, 저 사람 보소. 살아남았다. 아, 빨리 가자. 현재 2위입니다. 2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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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야, 여기도 함정 쓰겠지? 눈치 보고 있어. 지금 눈치 작전이야. 썼다. 함정 썼다. 오, <laughs> 괴물, 괴물. 대단한데? 이때다. 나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현재는 1등입니다. 헛, 헛. 킬러와의 눈치 싸움. 자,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가시 아마 나올 거야. 어떡하지? 나만 남은 거야 지금? 다 죽었어? 써줘. 함정 써. 이놈 보소. 고수네, 고수. 훗. 와, 오케이. 함정을 유도해냈습니다. 헤헤, 바보 녀석. 다음 함정은 뭘까? 현재 제가 1위입니다, 여러분. 또 날 지켜보고 있구만. 눈치 싸움인가? 훗! 잠깐만. 나 지금 못 일어나. 뭐야? <laughs> 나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 뒤에서 손이 오는데. 아, 됐다. 지금이다. 아, 가자! 오, <laughs> 미끄럼틀. 후루루, 우후, 후루. 아, 빠졌다. <laughs> 와, 저 킬러는 진짜 함정을 잘 쓴다. 내가 딱 빠질 타이밍을 아네. 그래도 여러분, 끝까지 최후의 생존자 1위였습니다. 1위. 야, 너 왜 이렇게 재수가 없냐? 생긴 거부터. 뭐야 이거? 봉투 다 뒤집어 써가지고 때리는 키 없습니까? 때리는 키? 하! 얄미워 죽겠어. 이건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아. 데스런이 아니고 눈치런이야, 눈치런. <laughs> 자, 시작입니다. 이 맵은 또 뭐야? 아, 또 이런 맵은 또 처음인데? 하지만 난 살 수 있어. 어! 내가 킬러다! 제가 킬러가 됐습니다. 자, 이게 작동시키는 건가? 자, 첫 번째. 난 바로 작동이다. 바로 작동. 1번. 작동! 야! 바람 불고 있죠? <laughs> 다 죽어라, 다 죽어라. <laughs> 여러 명 쓰러지고 있어. 자, 저 사람이 지나갈 때쯤 지금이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laughs> 날라갔다!
자, 이거 쓰면 왠지 이거 없어질 것 같지? 자, 내가 딴 데 갔을 때 지금 써! 아, 안 돼. 지금 써! 아, 안 돼. 아, 작동 다 시켜버렸어. 얘는 꼭 잡게 했어. 내가 널 복수하고 말겠다. 자, 지금이야! 써! 복수 성공인가? 아, 예! 성공했습니다! 저 봉투 뒤집어 쓴 놈 잡았습니다. 아니네? 어, 살았다. 쟤는 넘어졌는데 어떻게 살았지? 자, 불 뿜어, 불! 아, 못 잡았어요. 자, 이거 돌려. 아, 안 돼요. 자, 다음 함정입니다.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지나가는 척. 잡아라! 아, 저는 못 잡았다. 얘는 잡았나? 아, 두 놈밖에 못 잡았어. 얘가 대단한 놈이네. 눈치 작전 대박. 어디서 작동시키는 거지? 잘못하면 못 잡을 것 같은데요? 눌러볼까? 어, 굴러가라. 아, 이 통나무였어. 아, 몰랐어, 몰랐어. 가만요, 와보시지. 훗! 이 함정은 뭘까? 통나무인데? 아, 이것도 못 잡았다. 자, 저에게 기회가 몇 번 없습니다. 날 유혹하고 있구만. 나 안 넘어가. 넌 반드시 잡는다. 내가 복수한다. 하! 하! 대단한 놈! 저걸 피하다니. <laughs> 마지막 찬스. 여기서 못 죽이면 끝이다. 자, 최소한 이까지 올 때까지 나 버틸 거야. 절대 안 눌러. 손 떼고 있다가 세 칸까지 오면 눌릴게요. 안 눌러. 나 절대 안 누를 거야. 한번 뛰면은 누른다. 얘가 뛰면 바로 누른다. 누른다. 아, 실패다. 어? 와, 살아남았어. 대박인데 이 사람? 안 돼! 저 사람 끝까지 간다고. 안 돼! <laughs> 결국 못 잡았어. 온다, 온다, 온다. 도망가야 되는데? 저놈한테 잡히고 싶진 않아요. 숨어있자. 여기 나 없어. 여기 나 없어. 지나가 그냥. 아, 발견됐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laughs> 아이, 봉투맨 진짜 잘한다. 너 뭐냐? 이렇게 된 거 나랑 같은 편 하자. 적을 친구로 만들려고 했어. 나 사실 너 좋아해. 너 잡을 생각 없었어. <laughs> 자, 이 사람만 잘 따라가면 우리 안 죽을 것 같아요. 눈치 싸움 목표를 정했습니다. 너만 따라간다. 초고수맨. 자, 시작입니다. 이번엔 반드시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투맨 어디 가냐? 아, 봉투맨이 킬러다. 큰일 났다. 와, 얄짤 없는데? 하지만 난 봉투맨의 심리를 연구했지. 나 저놈을 알고 있어. 오케이, 이럴 줄 알았다고. 하, 최대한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자, 봉투맨 저놈은 아주 사악한 놈입니다. 킬러가 된 이상 우리들을 모두 죽이려고 할 것이에요. 자, 동전 먹고. 여기서 또 쏘겠지? 난 너의 심리를 알아. 기다려, 기다려. 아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 허, 바로 이것이지. 이때 지나가는 것이야. 봉투맨, 난 널 파악했어. <laughs> 자, 붙다. 자, 보석 먹고요. 이 보석은 무슨 기능이냐? 이 파도에서 내가 자주 죽었어. 조심해야 돼. 이거 누가 먼저 가야 돼. 야, 너 나 밀었냐? 아, 나 지나간다. 한 사람 한 사람 지나가는 거는 왠지 오케이, 꿀이득. 왠지 파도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놈이 날 죽이려고 하겠지? 함정 가동 했다. 역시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난 너를 알고 있지, 봉투맨. 훗! 보석 따위는 먹지 않아. 난 생존이 우선이야. 어, 참자. 여긴 아닌가? 오, 여기도 죽을 뻔했다. 지나갔으면 죽을 뻔했어. 자, 지금이다.
헛! 와, 오케이. 사사사사사. 오, 망치! 망치 함정 벌써 써졌네. 호! 나 지나가면 큰일 날 뻔. 자, 기다려, 기다려. 브링 기다려. 자, 두 번째 돌다리 지나고요. 자, 망치만 넘으면 됩니다. 망치만 넘으면 돼요. 발동하겠지? 발동. 피하고. 오케이, 지금이다. 아, 근데 1등은 못하겠어. 아니, 아직 기회가 있어. 이것만 잘 넘어간다면 난 1등을 하게 될 것이야. 이 근처에 달라붙어 있어도 터지더라고요. 조심조심. 자, 다 터지면 바로 간다. 내가 1등 할 거다. 내가 1등이다. 브링! 브링 1등! 브링 1등! 오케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봉투맨 일로와. 시간이 왔다. 봉투맨 어디 갔어? 봉투맨? Hi 봉투맨, 여기 숨어있어. 소용없어. 요시오! 잡았습니다. <laughs> 다 필요 없어. 나의 목적은 오로지 봉투맨. 와, 좋았어. 여러분, 깔끔하게 1등과 함께 봉투맨에 대한 복수로 모든 걸 잠재웠습니다. 데스런 정말 눈치싸움 쫄깃하네요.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누구나 즐길 수 있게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새로워진 데스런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로블록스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바이바이. 오늘 1등 했다. 하하! 다음에 봐요.